안녕하세요. 갤러리 봉 관장 백영주입니다. 우리가 로마에 가면 스위스 근위대가 있는데요. 왜 이탈리아에 스위스 근위대가 있을까요? 스위스 용병 150여 명이 교황 율리우스 2세를 경호하기 위해 로마에 도착한 것이 계기가 되었는데요. 1527년 이날 프랑스에서 파견된 독일 용병들이 로마를 파괴할 당시 교황을 피신시키는 과정에서 189명 중 147명이 숨진 날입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교황을 지켰던 스위스 근위병들은 그 보답으로 오늘날까지 스위스 근위대가 바티칸을 지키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마에 가면 미켈란젤로는 신이 준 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미켈란젤로는 조각, 회화뿐만이 아니라 성당 설계, 도서관, 천재 예술가로 불리고 있는 미켈란젤로가 되겠습니다. 미켈란젤로는 24살에 다비드상을 조각하고 27살에 피에타를 조각했는데요. 천재 조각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각으로 명성을 날리던 시절 시스티나 대성당의 천장화를 그리게 되어지는데요. 우리가 지금 보아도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있었을까 경이로움을 자아내는 그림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지창조의 아담의 손은 오늘날 시계에서도 쓰여지고 있는데요. 이렇듯 세월이 흘러도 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준 미켈란젤로의 작품은 최고의 작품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천장화 대신 최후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최후의 심판은 시스티나 대성당의 벽화가 되겠는데요. 299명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이 그림을 살펴보시면 성인들의 그룹이 있고 지옥으로 가는 곳이 있고 부활하는 그림도 있고 이렇게 여러 장면, 최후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려놓은 건데요. 우리가 성경에서 최후의 심판을 이야기를 하면 죄를 받는 사람들은 지옥을 가고 성인인 경우에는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내용의 이야기죠. 그러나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은 너무 무섭게 그려져서 많은 이들이 벌벌 떨게 했던 그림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 라인에는 성인과 사도를 그림으로 그렸고요. 그 위에는 그리스도의 수난이라고 그림을 그려졌어요. 그러나 이쪽 왼편을 보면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그려져 있고 왼쪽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고 지옥으로 떨어지는 과정을 그대로 그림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벌벌 떨 수밖에 없었던 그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옆에 베드로가 누군지 알아맞혀 보세요. 베드로는 언제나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요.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상징, 요 인물이 베드로가 되겠습니다. 이 베드로는 교황의 얼굴로 영원히 기록되도록 남겨진 그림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교황의 얼굴이 그려진 대신 지옥의 사신 미노스에는 누구의 얼굴이 그려졌을까요? 이렇게 지옥의 사신 미노스는 추기경의 얼굴을 집어넣는데요. 이 추기경은 이 그림을 보고 아, 이 그림은 교회에 거는 것보다 목욕탕에 거는 것이 좋겠군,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났던 미켈란젤로는 추기경의 얼굴을 지옥의 사신 미노스로 그려 놓았습니다. 이 그림에 성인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요. 이 그림은 성 바르톨로메오가 되겠습니다. 성 바르톨로메오는 자기의 인피를 벗겨내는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요. 이 인피를 들고 있는 성 바르톨로메오의 얼굴에 미켈란젤로의 얼굴을 집어넣었어요. 미켈란젤로는 이 그림을 그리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성 바르톨로메오와 같은 위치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성 바르톨로메오의 미켈란젤로의 얼굴을 집어넣었어요. 굉장히 힘들었던 그 시간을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후의 심판 속에 또 하나의 숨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남자와 남자가 키스하는 것 같은 작품이 있는데요. 이 그림은 후대에 클림트에게 영감을 주어 오늘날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키스라고 하는 작품이 탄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활동했던 시기를 우리는 르네상스라고 합니다. 르네상스는 인본주의로 돌아가자, 재생, 부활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디로 돌아가자는 뜻일까요? 그리스 문화를 다시 한번 재생시키고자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탈리아는 기원전 5세기부터 17세기 많은 부흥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부흥했던 도시 문화가 결국은 국력과 예술이 함께 성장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K-팝, K-푸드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문화는 많은 부가가치를 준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도 문화를 좀 더 사랑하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